파월 의장을 통해서 이제 금리는 고점이 다 된 것 같다. 내년도에 금리 인하에 대해서 고려를 해봐야 된다. 논의를 뭐 해봐야 된다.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시장이 너무 뜨겁게 반응을 하는 거예요. 사상 최고가 최고가 막 이렇게 해가지고 막 올라가니까 이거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이 다른 연준 위원들 있잖아요. 연방준비은행의 총재들, 뉴욕은행 총재 이런 분들이 나와가지고 아, 그런 거 아니다. 너무 이르다 하면서 아직까지 그렇게 본격적으로 논의된 적 없다. 이렇게 하면서 이제 매파적 경계 발언을 지속했거든요. 진정해라, 진정해라 이렇게 했는데 이미 시장은 내년도 금리 인하 기대를 꺾지 않고 계속 지금 타오르고 있는 거죠. 자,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 이렇게 되면은 이제 매주 금 관련된 기사를 나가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금 분야는 이 나름대로 꽤나 이 전문적인 분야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제가 기본적인 소스를 드려야 돼요. 그래야 이제 기자분들이 보고 이렇게 수정을 하고 확인을 하고 기사를 내고는 하거든요. 이 분야는 굉장히 또 어렵기 때문에. 아, 또 제가 힘들어가지고 한 번씩 막 그거 할 때는 그냥 와, 그거 좀 대신 좀 해주면 안 되냐고 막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 금 관련된 그거를 누가 하냐고, 소스나 자료 없으면은 <laughs> 그걸 누가 쓰겠냐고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제가 곰곰이 생각하고 봐도 뭐 그렇죠. 실제 거래가 얼마만큼 되고 사람들의 어떤 선호도에 의해서 얼마나 거래됐는지 어떤 분위기인지 그거를 뭐 어떻게 알겠습니까? 실제 거래하고 있는 저야 저나 알 수 있는 거지 뭐 안 그렇겠습니까? 자, 읽어보겠습니다. 지난주 뉴욕 증시는 나스닥, 다우, S&P 500 등 3대 지수 모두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며 산타랠리를 이어왔다. 산타랠리가 맞죠? 실제로 최고점을 갱신하는 지금 그런 소식들이 전해지고 있어요. 그래서 미국 주식에 투자하신 분들은 이제 지금 조금 기분이 좋은 그런 시기인 것 같습니다. 연준이 피벗을 시사한 만큼 이제 금리 인상에서 이제 금리 인하로 돌아선다라는 이런 피벗을 시사한 만큼 채권 가격은 혼조세 속 상승 흐름이 지속되었다. 뜨거운 시장을 진정시키기 위해 연준 위원들이 첫 금리 인하 시점을 논하는 것은 너무 이르다며 매파적 경계 발언을 지속했으나 이미 시장은 내년 금리 인하 기대를 꺾지 않고 있다. 여기 지난주에 일어났던 현상들입니다. 연준에서 금리 인하 시점을 뭐 특히 파월 의장을 통해서 이제 금리는 고점이 다 된 것 같다. 내년도에 금리 인하에 대해서 고려를 해봐야 된다. 논의를 뭐 해봐야 된다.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시장이 너무 뜨겁게 반응을 하는 거예요. 사상 최고가 최고가 막 이렇게 해가지고 막 올라가니까 이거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이 다른 연준 위원들 있잖아요. 연방준비은행의 총재들, 뉴욕은행 총재 이런 분들이 나와가지고 아, 그런 거 아니다. 너무 이르다 하면서 아직까지 그렇게 본격적으로 논의된 적 없다. 이렇게 하면서 이제 매파적 경계 발언을 지속했거든요. 진정해라, 진정해라 이렇게 했는데 이미 시장은 내년도 금리 인하 기대를 꺾지 않고 계속 지금 타오르고 있는 거죠. 그 다음에 또 지난주에는 연준이 선호하는 지표인 미국의 PCE 개인 소비 지출 PCE가 예상보다 둔화되면서 미국 달러는 혼조를 보였고 금값은 상승을 하며 내년도 주요 자산 중 가장 선호하는 자산이 될 것이라는 전망을 잇따라 내어놓고 있다. 내년도에는 금 투자가 굉장히 유망하다. 은도 유망하다. 원자재 투자가 굉장히 유망하다라는 전망들이 실제로 많은 전문가들을 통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예. 지난주 CME에서 거래된 2월물 금선물의 시세는 온스당 2029.5달러에서 2083달러에서 거래가 되었으며 금요일 종가는 2064.5달러로 마감했다. 3월물 은선물은 온스당 23.955달러에서 24.895달러에 거래되었으며 종가는 24.470달러에 한 주를 마쳤다. 그 다음에 선물 거래에 대한 차트, 주봉이죠. 주봉. 한 주간에 이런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여기에 보면은 CME 시카고 상품거래소에서 거래가 되는데 금선물은 2월물을 나타냈고 여기 보면은 은선물은 3월물을 나타냈습니다. 2월물, 3월물이라는 거는 2월에 만기가 되는 거, 3월에 만기가 되는 거 이런 말이거든요. 근데 이제 선물 거래에서 시세를 기준을 잡는 거는 가장 많이 거래가 일어나는 그런 월물의 시세를 잡거든요. 지금 현재 금선물 거래는 2월물이 가장 많은 거래가 일어나고 있어요. 은선물은 3월물이 거래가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금선물은 2월물, 예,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지난 한 주의 모습은 지금 이런 모습입니다. 이거는 이제 아시아 시장을 포함한 모든 지수를 차트화시켜서 나타낸 거예요. 여기에 보면은 2152.3달러 해가지고 지지난주 2주 전에 아침에 난리가 났었죠. 2152.3 해가지고 이거 뭐 그 금과 은을 다루는 커뮤니티에서는 난리가 났습니다. 이거 뚫고 날아간다 이래가지고 막 했는데 급하게 시장에 개입을 하면서 막 누른 것 같아요. 누르면서 한 주는 위에서 긴 꼬리를 달면서 마감을 했고요. 저번 주는 다시 반등을 하는 모습, 이번 주에는 반등을 이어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거든요. 이러한 상황인데 여러분들이 보기에는 어떨 것 같아요? 여기서 더 상승을 한다 안 한다, 이건 여러분들이 이제 볼 수가 있겠죠.